그냥 이렇게 월클 따리가 될 것 같은데요, 그죠? 어. 예, 이렇게 월클 따리가 될 것 같은데요. 이거 쪼개님하고 해서 될 게 아닌데? 그냥 이렇게 월클 따리로 남을 것 같아요. 어쩔 수가 없어. 난 망했어. 월클 따리야. 견문색이라.
경기 시작됩니다. 전반 이십 분 축구팬 여러분에게 멋진 경기 선사하길 바랍니다. 김철.
어? 와, 뭐죠 이거?
패스 성공. 손흥민, 음바페, 손흥민, 킬리안 음바페. 좋은 타이밍에 강한 태클.
가자. 흥민아 가자. 흥민아 가자.
좋은 기회.
흥민아 가자.
자, 이거 이 찬스 있나요?
호나우두.
와, 이게 안 들어간다고?
아, 이렇게 빗나가나요? 호나우두 아깝습니다.
네, 선수들 좀 더 집중력이 필요하죠.
카메라 원래 이렇게 하냐고요? 예, 예.
리턴 패스. 잘 넘겼어요. 로빙 패스.
좋은 패스죠?
이게 발 방향을 보기는 조금 더 힘든 게 맞아요.
손흥민.
근데 선수는 넓게 잘 보니까.
자, 질 좋은 패스가 나갑니다. 반대편에 있는 동료들이 이제 공격할 수 있겠습니다.
아주 시야가 넓습니다. 지금 반대쪽 큰 공간을 잘 봤습니다.
아, 이걸 뺏기네.
손흥민 잡아놓고 슛! 골키퍼가 골문을 든든하게 지켜냅니다.
에헤이.
그렇습니다. 아주 안정적으로 선방해냈습니다.
효율이 없다니. 이게 얼마나 좋은데.
기대감이 높아집니다. 마테우스의 코너킥입니다.
아하.
결국은 먼저 골을 집어넣는군요.
또 요런 짓을 하시네.
오늘 경기의 선제골입니다.
야, 정말 놀라운 헤딩골이네요. 저건 막을 수 없죠. 네, 코너킥 득점이네요. 수비진들이 너무 쉽게 슈팅 타이밍을 만들어줬습니다.
가자. 와, 이걸 밀린다고?
마테우스의 볼터치. 호나우두.
와, 이거 뭐야? 농담 쳐? 농담해? 장난해? 야, 이씨.
킬리안 음바페.
말이 돼, 이게?
몸으로 지켜냈습니다. 굴절되면서 벗어납니다. 코너킥입니다. 호나우두.
가자!
발로텔리. 아, 패스 좋네요. 슛! 좋은 시도.
와, 이게 안 들어간다고?
하지만 골대 옆으로 살짝 벗어납니다.
자, 지금 한 점 뒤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슈팅 하나하나를 아껴야 됩니다. 조금 더 집중력이 요구가 됩니다.
황제 호나우두, 홍철, 히바우두,
와, 이것도 또 견딘다고?
슈팅 시도. 키퍼 멋진 다이빙.
아, 엄청난 선방입니다. 이런 선방 하나가 전체적으로 팀 분위기를 바꿔놓을 수가 있습니다.
금카? 금카?
자, 이 코너킥 마음을 비우고 넣는다면 완전히 쐐기를 박을 수도 있고요.
빠친코 금카? 와, 또 먹혔어?
네, 바로 이거죠. 정확히 헤딩 타이밍을 잡고 있었습니다.
상대도 코너킥으로만 두 골 넣네.
자, 이 장면은 이번 주 내내 하이라이트로 나가겠습니다. 아주 멋진 골이군요. 느린 그림 보겠습니다. 아, 코너킥 잘 찼네요.
와, 이거 히바우두 방금 뺏는 거 봐.
그리고 헤딩 마무리 아주 깔끔합니다.
어이가 없네.
조르디 알바,
와, 무슨 패스가 다 미스야.
검은 튤립 굴리트, 손흥민,
주작판 너무 심한데?
호나우두,
주작판 너무 심한데?
슛! 기가 막힌 골 기록입니다.
야, 이런 게 또 들어가?
악마의 왼발 히바우두!
와,
팬들이 모두 환호할 수 있는 주장이 터뜨린 골입니다.
조작 너무 심하다.
그렇습니다. 이렇게 캡틴이 골을 나오면 또 중심이 잡히죠. 네, 아, 앞서가는 골이 터졌기 때문에 이제 경기 운영하기가 한결 편안해졌죠.
와, 주작 너무 심하다 진짜.
비르질 반데이크.
와, 진짜 주작이 너무 심하다.
자, 알바,
와, 이것도 그냥 봐봐.
검은 튤립 굴리트
패스 다이렉트로 했는데도 와, 이걸 앞으로 주다가 뺏겨?
끊어냈습니다. 좋은 지역이에요.
말이 돼?
네, 아주 좋은 커팅이네요. 바로 공격 전환 가능하거든요.
추가 시간 삼 분.
와, 이것도 뺏긴다고?
쿵졌습니다. 멋진 태클입니다. 속공입니다. 돌파에 들어갑니다.
와, 이것도 참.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안필드에서 이제 후반전이 킥오프됩니다.
아, 이번 판 주작 너무 심하다. 와, 뭐냐?
골 기록합니다. 악마의 왼발 히바우두. 자, 팬들이 야유를 보냅니다.
상대 히바우두 아이콘이었나? 뭐지 이게?
골키퍼 기량이 좀 떨어지는 선수가 골문을 사수하지 못했습니다.
와,
야, 완벽한 득점입니다. 키퍼의 손이 닿지 않는 완전한 구석을 찔렀습니다.
와, 뭐야?
홈팬들이 무거운 침묵을 지키고 있습니다. 그대로 빗나갑니다. 한 골 추가를 노려봤습니다만 이번엔 운이 따르지 않는군요.
야,
네, 그래도 괜찮습니다.
뭐 이런 경우들이 다 있어.
아, 오늘 골을 넣었기 때문에 지금 상당한 자신감이 붙어있는 것 같아요.
어이가 없네.
아, 그런 자신감 괜찮습니다.
와, 이것도 심지어 패스미스가 난다고?
히바우두, 음바페 볼터치, 슈팅!
아,
아, 키퍼 앞을
와, 미쳤는데 진짜?
아, 정말 대단한 선방입니다. 거의 한 골 넣은 것이나 다름없는 그런 멋진 선방입니다. 좋습니다. 저런 위치에서는 뭐 수비수던 공격수던 일단 공을 안전한 위치로 걷어내야 됩니다.
와, 이것도 봐봐. 와, 무조건 뺏어지네.
히바우두 때려야죠. 슛!
와, 뭐야?
또 한 번 득점합니다. 오늘 경기 세 번째 골!
히바우두 차기만 하면 무조건 중거리가 들어가.
역시 월드 클래스!
와, 뭐냐 이거?
해트트릭입니다. 결국은 완성합니다. 세 번째 골을 작렬시키면서 해트트릭을 기록합니다.
와, 이거 뭐야?
네, 정말 오늘 절정의 컨디션이군요.
네, 에마뉴엘 뿌띠, 검은 튤립 굴리트, 호나우두, 주고받는 패스 좋은데요. 결정적 기회!
와, 이것도 안 들어간다고?
아, 잘 막았는데요.
아, 좋은 판단입니다. 이야, 정말 이건 뭐 슈퍼 울트라 세이브입니다.
와, 와, 진짜 어이가 없다. 어이가 없어.
자, 알바, 황제, 호나우두, 페널티 박스 안쪽 루즈볼, 그대로 슛! 이 슈팅이 골키퍼에 굴절되면서 들어갑니다.
와, 이것도, 아, 이것도 안 들어갈 뻔했어. 와, 어이가 없다 진짜.
주심이 휘슬을 불면서 경기 다시 시작됩니다.
진짜 너무 주작이 심한데?
오 대 일입니다.
주작이 심해도 너무 심한데 진짜? 원래 이게 정상이지.
히바우두,
상대도 역동작에 걸려서 뺏기는 게 정상이란 말이야.
상대팀에게 그냥 패스합니다. 슛! 아이, 슈팅이 아깝게 벗어납니다.
와, 진짜. 상대는 아까부터 계속 역동작 하나도 안 걸리고 방금 드리블 하는 것만 봐도 딱 못하는데,
드리블이 좋지 못했습니다. 아, 상대의 수비 맞고 터치라인 바깥으로 나갑니다. 발로는 패스를 잘하는데 손으로는 상대방에게 패스를 하고 말았습니다. 아, 시간 기회였는데요.
뭐 그냥 히바우두로 잡기만 하면 중거리를 다 때리네?
아쉽게도 골만 흔들지 못했습니다.
네, 선수들 좀 더 집중력이 필요하죠.
이렇게 주작 게임을 만들고 있으니, 응?
헤딩 패스, 호나우두.
이러니 사람들이 욕을 하지. 뭐만 하면 중거리 때리잖아 저렇게.
아, 솔직히 말해서 저기서 슈팅을 때려야 됐나 싶습니다.
그렇습니다. 저런 터무니없는 슈팅이 팀 분위기에 도움을 주질 않습니다. 너무 무리한 시도였어요.
아, 동료들이 허탈해합니다. 철인 마테우스, 음바페 볼터치,
와, 방금 뭐냐, 푸티 또.
슛! 멋지게 막아냈죠. 아, 어렵죠. 이 골키퍼 뚫기가.
와, 내 선수들은 완전
아, 엄청난 선방입니다. 이런 선방 하나가 전체적으로 팀 분위기를 바꿔놓을 수가 있습니다.
제대로 하는 게 하나도 없네.
바로 이런 클리어링이 필요합니다. 또 한 번의 세트피스 기회가 찾아옵니다. 코너킥. 루드 굴리트. 골키퍼 슈퍼 세이브입니다. 헤딩을 완전히 차단했습니다.
와, 정말 이거는 들어가는 것처럼 보였는데 이걸 막아냅니다.
와,
대단합니다. 아, 정말 대단한 선방입니다. 거의 한 골 넣은 것이나 다름없는 그런 멋진 선방입니다.
발로텔리. 키퍼 걷어내겠고요.
와, 이것도 헤딩 이상하게 되는 거 봐.
공 흘러갑니다. 헤딩으로 건네줍니다.
와, 이것도 뺏긴다고?
자, 이 위치라면 세트 플레이도 되긴 합니다만 직접 때릴 수 있는 아주 좋은 각도입니다.
말이 안 되지.
자, 프리킥! 지금의 프리킥은 목표물에 정확히 조준됐습니다만 키퍼가 잡아냅니다.
와, 이거 안 휘는 거 봐.
코스타.
The fourth official has indicated at least three minutes of added time.
발로텔리의 볼터치.
Three minutes.
와,
검은 튤립 굴리트. 오늘 경기 패스 정확도 상당히 높습니다.
그렇습니다. 아주 유연하게 지금.
오늘 골이 많이
와, 뭐 이런 미친 히바우두를 보네.